안녕하세요, 깡풀입니다. 오래간만에 우리가 여기 경안천 상류에 에, 탐석 나왔습니다. 에, 물도 많이 흐르죠. 어, 이게 지형이 확 변했습니다. 에, 여기 지금 한 두 달 만에 오니까 이렇게 변해갖고 에, 물도 깨끗하고 좋습니다. 날씨가 오늘 최고 추워요. 그래서 제가 모자도 썼고, 예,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이 개, 개천 나오니까 확실히 좋네. 기분도 좋고, 어, 우리 친구도 왔습니다. 우리 친구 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 저, 저 위에서 탐석하고 있죠. 자, 오늘 요렇게 그 뭐야 요거 그 다슬기 잡는 걸로 갖고, 어, 물속을 한번 싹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자, 시작. 어? 뭐 벌써? 뭐야, 쟤. 뭐 찰나 그러니까, 어, 요거 개호피, 요거 개호피. 아니, 아마 탐석했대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보면 돼. 요렇게. 살살, 살살. 어, 이거 봐, 이거 봐. 요건 또 아니고. 이렇게 물이 많이 움직이는 거는 요렇게, 요렇게 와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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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면 돼. 했다고? 우리 친구 했다니까 또 가봐야지. 야, 오래간만에 이거 봐. 이거 뭐야? 이 저 주워 놓은 거네. 이것도 호피인데, 호피긴. 어, 이것도 호피야, 호피. 호피, 호피인데, 에, 별거 없고. 에, 우리 친구 했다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했다고? 어우, 미끄러워, 어우, 미끄러워. 봐봐. 오, 뭐야? 어, 어? 야, 뭐 쉽게 해. 어, 뭐야?
이거 봐, 호피.
어? <laughs> 어.
호피야, 이거. 이거 봐, 어.
이거 씨, 뭐야, 호피. 이건 깨졌잖아.
그걸, 아니, 잘 챙겨봐봐.
어.
이게 잘, 원래 잘 됐잖아.
어, 잘 됐는데, 깨졌잖아. 파가 났고. 이것도, 어, 이건 괜찮다. 이거는, 이거는, 씨, 개호피잖아. 아씨. 좀 확실한 것 좀 해.
야, 일단, 저기, 야, 일단 이, 이 호피가 나온다는 게 의의가 있잖아.
어, 자, 인사 좀 하고, 오래간만에. 자, 어, 어. 그, 어, 나온다는 게 어디야?
이거 봐.
이 차, 어.
야, 이거는 이런 호피가 이제 여기서 나온다는 게 의의가 있는 거 아니야.
어. 그니까, 어, 그렇지.
이거 봐, 이 색깔이, 어, 색깔.
어, 어, 색깔은 좋다.
이 사람 봐.
어우, 좋았어. 자, 오늘, 오늘 좋은 걸 한번 찾아보자. 자, 오늘 제가 요걸로 우리 친구가 이렇게 막 올려놨어. 이것, 이거는 호피가, 이것, 이거는 호피, 개호피야. 응. 제가 여기로 물로 이렇게, 이렇게 찾아봐야지.
지난번에 여기서 좀 나왔어.
어. 여기서 나왔어?
그래, 여기서 나왔으니까 여기 나올 거야.
어. 그래, 알았어. 아, 요런 게 호피 원석입니다. 원석. 자, 한번 빼볼게요. 아우, 손 시려. 아우, 하마. 손이 시렵네.
보이죠, 이거? 아, 이게 호피가 굴러갖고 미사리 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변합니다. 여기가 원석이다 보니까 이렇게 나와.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호피석의 그 시초, 이런 게 굴러가갖고, 아, 소품이 됩니다. 자, 굴러가길 바라면서 또 물속에 꽈당 이렇게 딱 나와야 돼. 자, 진짜로 탁 나오는 걸 한번 발견하겠습니다. 오, 이거 봐. 그래, 이게 생땅이 생땅. 생땅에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아, 여기서는 생땅. 생땅에 이렇게 박혀 있네. 아, 이게 호피가 우리 친구 지금 찾고 난리 났습니다. 너 오니까 이 물에 들어오니까 좋은 거야, 기분이. 예. 이 호피 원석 같기도 하고. 예, 이거 한번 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딱 놓고. 아, 아우, 이거 생땅이네, 생땅. 생땅이니까. 어? 어? 잠깐만. 아우. 아, 이거 호피네. 이것도 호피입니다. 이거 원석이다 보니까 이렇게 나와. 아, 아, 손 시려. 아, 하마 손이 시렵습니다. 우리 친구가 또 부르네. 뭐라고? 오라는데 가봐야지 또. 제가 오라면 또 가봐야지. 안 오면 안 되나. 뭐? 대보라고? 야, 맨져보면 알지. 어디 있어? 어딘가?
차돌인지 해가지고 요 안에. 어, 호피 그 튀기도 하고 씨.
이게 호피가 아니고 그 개호피야.
어. 옆이야.
그 개호피야. 못 써, 못 써. 하나만 해. 아, 뭐 좀 오라 그러지 마. 니가 이거 가져오랬지 내가. 어, 여기 뭐가 있을 것 같다. 이게 이쪽이 호피석의 원산지입니다. 이, 사, 이 산이. 이 산이 원산지야. 어? 여기서 이게 나오면 대박 나는데 여기가 큰 거 나오고 막 그래요. 그래서 발로 이렇게 해갖고 대보고 대보고. 오래간만에 오니까 호피가 아, 맨져 갖고도 잘 모르겠어. 아, 옛날에 여기서 어? 좋은 거 많이 했던 곳인데 지금은 제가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여기서 즐기면 돼. 하루 여기 와서 놀기는 딱 좋습니다. 이렇게 다니면 물때도 깨끗하게 뺏겨지고 물도 깨끗해지고, 어? 발로 이렇게 문질러 보기도 하고. 옛날 생각나네 진짜. 여기 엄청 오래됐는데 여기요, 우리가 온 지가.
여기서 우리가 나오면 대박 터지는 거야. 여기 여기가 좋은 것도 많이 나오는 데야. 그지? 요것도 호피석, 아이고 뭐야. 음. 요것도 호피석의 원, 원석이야. 하, 여기 이렇게 요래 보면 잘 보이죠? 아, 여기도 호피석 보입니다. 요것도 호피석이야. 이건 백 퍼센트 같은데 보신다. 아, 보자. 보자. 예, 이것도 닦으면 호피석이야. 아주 상경 잘 났죠? 아, 이거는 좀 더 굴러가야 돼. 더 굴러가고. 이렇게 보면 잘 보이죠? 이렇게 하면 돼. 어우, 여기도, 이것도, 아, 다슬기도 있네. 다슬기도 있고, 돌이, 이 암반, 암반에서 호피석이, 에, 응고돼 갖고 있다가 굴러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도 암반이 있네, 암반. 다 암반이야. 암반이 번쩍번쩍하죠? 저 은, 은 같은 게 번쩍번쩍합니다. 자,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금색이 확! 호랑이가 확 보입니다. 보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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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면, 물가에 내 보면 저, 저 허연 거 보이는 거지. 저런 거는 무조건 봐야 됩니다. 이렇게 와갖고, 제가 이거를 안 되고 한번 만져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백 퍼센트 호피야. 왜 그러냐면, 촉감이 아주 좋습니다. 이게 얼마나 잘생긴 건지, 이럴 때는 한번 딱 이걸로 한번 대보겠습니다. 짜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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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나오는 느낌이 들죠? 이렇게 형이 나오는 느낌이 들어야 돼. 이렇게 그 상류에는 이런 돌도 나온다는 거야. 왜 그러냐면 잡석이 안 섞이고, 어? 호피석이 완전히 드러납니다. 물속에서. 그런 걸 한번 빼내 보겠습니다. 이거는 딱, 어, 오호, 와, 와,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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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이렇게 원석이야. 와, 잘생겼다. 이야, 이거는 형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런 거를 타, 탐색하는 거야. 어, 이거 뒤집어 볼까? 와, 악산 좋죠? 자, 우리 경안천의 악산, 저 앞에 악산, 악산. 정말 아름답네. 자, 이게 별로 한 점 한다는 겁니다. 하, 이런 거 보고 한 점 한다는 거야. 간통석은 아니지만 한, 한 점 했습니다. 이쪽으로는 시커멓죠? 물결 깨서 이렇게 떨어져 나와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아, 이런 거는, 어우, 물, 어우, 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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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치. 이런 거는 다 놓고, 아, 이렇게 한 점을 딱 보는 거야, 이렇게. 아, 그렇죠. 아, 물, 아, 굿. 아주 잘 써가 여기 푹 들어가고. 아주 잘 났습니다. 한 점 했다. 우리 친구 이제 돌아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 또 우리 친구가 또 한 점 했다고. 야, 근데 또 안 가면 또 뭐라 할 거 아니야. 가봐야지. 아, 어?
깨가, 깨가 돼가지고
어. 어. 근데 찾았어? 보자. 으쌰. 올, 우리 겨울에 또 열심히 다니자.
이게 아니고
이러면, 어? 봐봐.
이게 호피가 아닌 것 같은데?
어.
딱 보니까 호피더라고. 이게 때가 깨가지고 이게 때가 깼잖아 이게.
뭐? 어. 어디?
이거 호피잖아.
근데 깨졌잖아.
아, 깨 이게 막 팔은 있지만 여봐 여기 여기서 이제 이게 이게 보니까 지금도
어, 깨진 거 아니네. 오, 어. 야, 돌려놔봐. 이쪽으로 돌려놔. 햇빛으로.
있죠?
어, 어, 그렇지. 어, 호피 맞네.
이게 이게 호피 이게 호피인데 여기 지금 때가 낀 거야.
어. 어.
그러니까 못 본 거야 이게.
와. 야.
이게 괜찮아.
장어는 아니다. 내가 주승기 장어이다.
아, 그러니까 이거는 괜찮아. 저 정도는 저 정도는 쓸만한 거 아닌가?
어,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어, 알았어. 이건, 이건 아니야? 이것도 긴데?
뭐 뭐가?
이거.
그러니까 그게가 이게 때가 먹어가지고 다.
야, 이거 한번 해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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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기네. 야, 이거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이거.
너는 그거 나는 이거 중요한
야, 일로 와봐. 이거 아니야?
여기 봐.
아니네. <laughs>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가 좀 나왔었다고 여기.
어, 나와. 나는 하나 했어. 요것도 호피입니다. 요걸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요 대가리 많은 게 왜 안 나오냐?
아, 그니까.
이게 왜 대가리 많은 게 나오냐?
야, 일로 와봐. 이거 좀 파줘봐. 아우, 손실해.
돌을 누가 씨발 그거 포크레인으로 하면서 깨는 바람에
어. 요거, 요거 한번 파줘봐. 호피석 맞아, 아니야?
옛날에 내가 주워가지고 올려놓은 것 같아.
아, 그래? 이거야?
아, 넌 모르겠다. 어우, 너 호피네, 그거.
어, 호피야, 너.
진땡이네. 이게 진땡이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진땡이잖아. 야, 이런 게, 이런 걸 찾으라고, 이런 거를. 어, 요거 수반, 수반용이네. 아주 좋았어.
진땡이네, 진땡.
진땡이네. 어이구. 야, 이런 데서 진땡이 만나기 힘들어. 배고피.
안 그래요. 파가 생기고, 이게 뭐, 포크레인으로 깨는 바람에, 이게 포크레인으로 깨면서 이제, 이게 짜갈라진 거야, 알고 보니까.
어. 어. 아, 그래? 음, 맞아.
포크레인으로 깨는 바람에.
왔다는데 가보겠습니다. 진짜 왔어? 어? 차돌이라고? 야, 여기 안반이, 안반, 안반. 안반에. 차돌이야? 가 마라.
한번 봐봐봐.
어?
강, 강진이
내가 가봐? 야, 이까지 내려왔는데, 씨. 차돌. 와, 이쁘다. 이게 차돌이야. 황금색 같은데, 차돌. 야, 표시해놔. 표시해놔. 기타 가서 볼게. 어? 너무 잘 먹었다고?
너무 잘 먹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호피인 줄 알았지만 차돌이 같아, 차돌.
그럼 기다려. 내 밑에 내려가 보고 올게.
어.
작품이 안 돼. 이거는 아니 닦아야 돼 이거는.
작품이 안 된다고? 자, 경매에 붙이라고? 에, 우리 홍마담의 경매 이거
아, 야, 이거는 여기 저 때만 안 묻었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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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야?
이거 때, 딱 때만 뺏겨 놓으면은 아, 어, 저거
이런 거와 또 강파리의 탐석. 자, 이거, 이거랑 어떤 거 경매에 붙이라고? 자, <laughs>
상견이라 것이. <laughs> 너무
야, 야, 어떤 거, 어떤 거, 저 우리 그 유튜브, 유튜브 아니고 구독자님, 어떤 게 좋은 거예요? 앞에 끼 좋아요? 뒤 끼 좋아요? 아, 내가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우리 친구가 이거 경매에 붙여갖고 누가 좋은지 판단을 하래요. 저기 지가, 야, 뭐, 진 사람이, 그, 어.
아니 저 닦으면은 닦으면은 저 반짝반짝 끈다 지금.
아, 힘들어. 아, 반짝반짝 닦아. 그러면, 그, 그러면 집에 갖고 와서 닦아봐? 닦아서 올려? 알았으네요. 두 점은 집에 가서 닦아서 올려갖고, 에, 누가 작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거 보고, 자, 이거 집에 가서 찍은 거 영상 다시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깡패했습니다.